자, 9번 이야기 봅시다. 교내 탁구대회에 자, 선수가 11명이 선발되어 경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단식으로 경기를 할 때 우승까지 하려면 경기는 모두 몇 번 해야 됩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네요. 자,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지금 여기 보면 문제에서 자, 단 한 번 시합에서 진 선수는 다시 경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계속 이긴 사람들만 계속해서 경기를 하는 거죠. 그죠? 자, 그걸 우리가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토너먼트라고 이야기를 해요. 토너먼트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런가 하면 이렇게 전부 다 이 출전한 선수 전부 다 한 번씩 경기를 하는 걸 뭐라고 하냐면 이 리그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리그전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토너먼트전과 리그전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토너먼트는 자, 한번 이제 간단한 규칙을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테니까 그냥 이해를 하고 넘어가는 걸로 합시다. 만약에 두 사람이 있어요. 또는 두 팀이 있어요. 자, 두 팀만 있으면 바로 결승전이죠. 한 번만 경기를 하면 돼요. 자, 세 팀이 있다고 칩시다. 세 팀. 세 팀. 그러면은 어느 한 팀은 그냥 올라가겠죠. 그죠? 그걸 부전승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부전승으로 올라갈 거예요. 자, 그리고 나면 다른 두 팀은 어때요? 경기를 해야죠. 자, 그럼 이긴 팀하고 이 팀이 경기를 할 거예요. 자, 몇 번 경기를 하면 돼요? 모두 두 번 경기를 하면 되겠죠. 그죠? 자, 이번엔 네 팀이 있다고 칩시다. 네 팀. 네 팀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자, 이렇게 한번 경기하고 이렇게 한번 경기하고 그러면 이렇게 경기하면 되죠. 그죠? 네 팀 있으면 세 번 경기를 하면 끝나요. 자, 이번에 다섯 팀이 있다고 칩시다. 다섯 팀 있으면 뭐 다섯 팀. 자, 여기를 일단 잠깐 지우고, 자, 토너먼트전만 리그전에 대한 거는 놔두고 일단 토너먼트. 자, 다섯 팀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다섯 팀이 경기를 하는 방법은 자, 방금 여기 세 번 경기를 이렇게 경기하고 이렇게 경기하고 이렇게 경기한 다음에 마지막에 이 팀하고 또 한 번 경기를 하면 되죠. 그죠? 완전히 부전승으로 결승까지 올라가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몇 번이냐면 네 번이에요. 네 번. 근데 자, 이렇게 봅시다. 아니다. 두 팀, 세 팀 이렇게 경기를 하자. 그럼 이렇게 두 팀 경기하고 이렇게 두 팀 경기하고 여기에서 부전승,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자, 이렇게 해도 몇 번이에요? 네 번이죠. 네 번. 네 번. 자, 즉 토너먼트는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보면 알겠지만은 두 팀일 때 한 번, 세 팀일 때 두 번, 네 팀일 때 세 번, 다섯 팀일 때 어떻게 경기를 하더라도 네 번.
자, 따라서 이 토너먼트는 여러분들이 네모개의 팀이 있다. 팀 또는 이 선수가 있다. 그러면 이 결승까지 경기의 수는 항상 얼마가 되냐면 경기의 수는 네모 빼기 1이에요. 여기 토너먼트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따라서 9번 이야기는 어떻게 했어요? 9번은 탁구대회에 지금 모두 몇 명? 10명, 11명이 선발됐어요. 11명이 선발됐을 때 단식으로 경기를 할 때 우승까지 하려면 경기는 모두 몇 번 해야 됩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죠? 자, 따라서 몇 번 해야 되겠어요? 10번인 거죠. 자, 그걸 우리가 잠깐 한번 살펴보면 실제로 자, 하나, 둘, 셋, 넷, 자, 다섯 팀의 경우에는 한번 봤죠. 그죠? 여섯 팀의 경우 잠깐 봅시다. 자, 어떤 방식으로든 하게 될 텐데, 자, 예를 들어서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경기를 하는 방법이 있죠. 그죠? 자, 몇 번이에요? 이래도 5번이에요. 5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번에는 이렇게 봅시다. 이렇게. 이렇게 경기하고, 이렇게 경기하고, 이렇게 경기하는 방법. 이런 방법으로 따져봐도 어때요? 5번이에요. 5번. 자, 어떻게 하더라도 5번인 거죠. 자, 그러면은 자, 여기와 여기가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만나서 어때요? 만나서 한 번 더 이렇게 경기를 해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말하자면. 따라서 4번에다가 5번에다가 그 다음에 저기 있는 요거 한 번에다가 따라서 4 더하기 5 더하기 1 그럼 몇 번이 되겠어요? 10번이 되는 거죠. 10번. 자, 그래서 이 토너먼트 경기에서는 이 네모개의 팀이 있으면 또는 선수가 있으면 경기의 수는 이 네모 빼기 1이다. 자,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고, 물론 이제 그 리그전에 대한 것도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이 리그전에 대한 거는 다음 기회에 우리가 한번